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요일 오월 십팔일 아, 아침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방은 우리 예배당의 삼 층에 있는 우리 주일은 새가족실로 쓰고 식당의 일부분으로, 친교실의 일부분으로는 어, 브이아이피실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일까도 했던 그런 방입니다. 아, 새가족들이 주일마다 이 방에 차고 넘쳤으면 좋겠다 하는 소망이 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말씀을 어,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어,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늘 처음처럼 기도하라. 오늘 묵상의 주제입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붙잡았습니다. 기도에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수 있게 하시도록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성경 번역 선교사를 오지로 보내는 일을 하던 비행사의 얘기입니다. 그는 비행 때마다 훈련을 받을 때 어, 받았던 유의사항을 늘 다시 읽고는 했답니다. 비행 중엔 절대로 감각을 믿지 말고 앞에 있는 계기판을 믿어야 한다. 당신이 내려간다고 느낄 때에도 비행기는 수평으로 날 수 있다. 당신의 감각만 말고, 어, 감각만 믿고 비행하면 큰 사고가 날 수 있다. 감각을 믿지 말고 앞에 있는 계기판을 주목하라 하는 내용입니다. 실제로 어, 하늘에서 뭐 이 그 비행 축제 같은 거 할 때 보면 막 이렇게 뒤집으면서 비행하고 하잖아요. 어, 몇 번 그렇게 하다 보면 어디가 바다고 어디가 어, 하늘인지 어, 헷갈린다. 눈으로는 헷갈린다 하는 이야기들도 어, 하죠. 그러니 계기판을 주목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기도하기는 조종사가 계기판을 주목하는 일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영적 싸움터에 있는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 절 보니까 기도에 힘, 힘을 쓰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깨어 있으십시오 라고 권면을 했던 겁니다. 우리의 감각이 평안하다 할 그때가 위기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기도하기를 계속해야 합니다. 위기라 느껴지던 평안이라 느껴지던 말이죠. 조종사가 늘 처음처럼 계기판을 주목하듯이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바울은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깨어 있으려면 기도를 늘 해야 한다고 권하면서 기도로 깨어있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을 감사하라고 교훈을 해주죠. 이 절에 이 단어가 나오죠. 감사하라 하고 말이죠. 기도하는 게 깨어있는 거라고 대부분 아멘 하죠. 그러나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으로 기도하시는 예수님 곁에서도 잠들었던 제자들처럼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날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기도할 수 있다 하는 일을 감사하지 않아서일 겁니다. 당연하게 생각하고 때로는 언제든지 하면 할 수 있다 여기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피곤하다, 바쁘다 하는 어, 생각이 들면 기도가 힘든 숙제처럼 여겨지기도 하기 때문이겠죠. 그래도 고난이 찾아오면 기도를 시작할 때가 있지요. 기억해 보십시오. 그때 가장 먼저 회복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감사 아니었나요?
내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이 계시, 계시다 하는 사실에 세상 감사하면서 그 고난 가운데 아마 무릎을 꿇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은 감사를 오히려 먼저 해보라고 권하는 겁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데 감사하면서, 아, 오늘도 기도할 수 있는 날이구나. 그만한 평안함이, 그만한 건강이, 그만한 아침에 짧아도 여유가 나한테 있구나 하면서 주님을 찾는다면 늘 기도하는 깨어있는 사람이며 공동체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도 바울이 그랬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어떻게 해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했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는 것 감사하면서 어, 기도하십시다. 그런데 고난이 없어, 없이도 기도할 수 있다는 걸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어, 기도가 생명줄인 사람으로 사는 겁니다. 그건 바로 선교사요 전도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가지고 사는 것이지요. 삼 절 이하의 말씀을 보세요. 기도를 계속하는 비결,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 있는 비결은 사도의식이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바울은 얘기해 줍니다. 일 장 일 절에서도 사도가 주의 뜻대로 되었다. 자기는 사도다. 보냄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잖아요. 바울처럼 교회와 성도들은 세상에 보냄받은 사람, 곧 사도입니다. 대사나 특사처럼 파송될 때도 있지만 은밀하게 위대하게 밀사처럼 스파이처럼 보냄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지금 세상은 스스로 주인이라 여기는 권력과 기술의 오만, 또 시간, 돈, 관계 등에서라도 주인 노릇하고 싶어하는 일상의 오만과 탐욕, 게다가 이미 심판받은 사탄의 세기말적인 유혹이 판치고 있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교회와 성도들을 우리 하나님이 여전히 세상에 두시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이런 세상에서 빛, 곧 희망이 되고 소금, 곧 평화의 사도가 되어서 살라 하는 뜻입니다. 이게 우리가 오늘 여기서 사는 이유이며 목적인 것을 다시 기억하십시다. 다시 말하면 교회와 성도는 모든 족속과 언어들을 구원하기 위해 파송된 사도이며 주님의 특공대이며 하늘나라의 스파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걸 우리의 정체성으로 고백을 할 때 우리는 기도가 꼭 필요하다.
또 기도가 된다는 게 감사하다. 아니, 기도할 수 있다는 게 감사하다. 그럴 수 어, 있을 겁니다. 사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우리를 파송한 주님과 기도와 말씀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살고 있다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먼저 소통의 문을 닫고 변절하는 경우는 있어도 우리의, 우리를 파송하신 우리의 상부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의 상사이신 우리 주님이 먼저 문을 닫는 일은 없을 겁니다. 소통의 문, 교신의 문, 말씀의 문, 기도 응답의 문을 닫는 경우는 없을 거라고요. 오히려 기도를 계속함으로 깨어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은혜이지요. 그래서 바울은 매인 몸이지만 걱정하지 않습니다. 동정과 위로를 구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기도를 부탁합니다. 자신의 사도적인 사명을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교회들의 선교적 소명을 위해서도 그게 유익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교회들도 자기 공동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으리라 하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금밤 때면은 선교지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우리의 선교적인 소명도 다시 상기하게 되고, 그러면 또 늘 처음처럼 기도하면서 우리의 본부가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과 어, 진실한 마음으로 교신하면서 깨어있고자 하는 그런 동기부여가 또 새롭게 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어떤 이유로도 기도하자 하는 소리를 복음으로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 하나를 위해 기도하다 보면 우리를 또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그리고 사도로 우리를 보내주신 주님의 뜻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도 응답으로 또 능력으로 충만한 사람들이 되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이 한날 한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보냄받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도된 사명을 감당하며 살 수 있도록 주여 응답해 주시고 성령의 열매도 권능도 충만하게 맺으며 살 수 있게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선교지마다 또 하나님 선교사들이 보냄받은 곳들마다 하나님 함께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기도가 쉬지 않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응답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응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